제가 39년 평생 동안 샀던 가전제품 중에 최고로 잘 샀다는 느낌. <laughs> 정말로.
네.
아니, 이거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난 또 비 오는데 이걸 또 묵혀요, 비 오니까. 그럼 황사바람 불면 미세먼지 날리면 이것도 못 널어요. 이 먼지들 이거 어떡할 겁니까? 그리고 날 추우면 또 얼어요.
맞아요.
그 늘 집이 복닥복닥 지저분하죠. 항상 집에 가면 개켜야지, 널어야지, 빨아야지, 뭐 해야지. <laughs> 정말 제가 샀던 가전제품 중에 최고 건조기.
일이에요.
저는 깜짝 놀랐던 게 오비나 씨.
네.
그 먼지를 보고 헉?
네. 그러니까 건조기를 한 번만 검색을 해보셨거나 얘기를 들어보신 분들이라면 건조기를 썼는데 집안의 먼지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라는 얘기들을 들으실 거거든요.
헉? 네.
그러니까 이게 옷감에서 폴폴 날리던 먼지들까지도 한번 걱정이 되신다면 건조기를 바꿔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건조기 가격 알아보셨습니까? 삼성 건조기 가격 알아보셨습니까? 삼성이 아니더라도 보통 건조기 대용량의 가격을 알아보시면 100 얼마씩은 했지, 140 얼마, 150 얼마나, 그래 뭐 할인해서 130 얼마까지 본 것 같아. 자, 오늘 SK스토어에서 얼마나 화끈하게 챙겨드리냐면 100 얼마일까요? 빵!
깨끗하게.
깨끗하게 138만 원, 148만 원 아니에요?
왜냐면 저희가 며칠 전에 미팅할 때까지만 해도 이 가격이 아니었잖아요.
아니었어요. 정격 결정.
<laughs>
SK스토어에서 여러분 정말 시원하게, 가운데가 빵이죠.
네.
가운데가 3이 아니라 가운데가 시원하게 빵. 108만 원에 무이자 있으니까 나눠내시면 한 달에 31,000원, 34,000원 정도면 그토록 원하고 바라고 그렇게 사고 싶었던 삼성의 건조기가 우리 집에 옵니다. 제가 쓰면서 기절하게 좋았던 건 여러분 빨래 돌리고 말리기 위해서 넣는 거잖아요. 비가 와도 넣어요. 눈이 와도 넣어요.
그렇죠.
미세먼지 부는 날 빨아야죠. 애들 미세먼지 잔뜩 묻히고 오는데 빨래 안 하고 그거 그냥 냅두실 거예요? 그럼 그 미세먼지 어디 있어요? 우리 집안에 있잖아요.
꿉꿉해요. 맞아요.
빨아서 털고 탁 탁 탁 탁 털어버리면 속이 다 개운한데 얼마나 속이 개운하냐?
네.
자, 문도요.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좌우로 다 열리니까 설치하는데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특히 먼지 많은 옷, 니트!
말할 것도 없죠. 아유.
정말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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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지금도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보기만 해도 간질간질인데 니트 사이사이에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를 얘가 긁어서 털어서 팍팍팍팍. 옛날에 엄마들이 방맹이로 한 번씩 털면서 볕 좋은 날에 일광소독하듯이.
맞아요, 맞아요.
저는 정말 어떻게 아파트에 살면서 일광소독했어? 얘 왜 이렇게 뽀숑뽀숑뽀숑. 그리고 꺼낼 때 따끈따끈하잖아요. <gasps> 느낌 완전 있어.
맞아요.
아이들 수면 옷, 잠옷 다 말려주시고 애들 옷 많이 빠세요? 많이 이렇게 삶아서 빠세요? 보통 돌까지는 어떻게 삶는다 하더라도 돌까지도 안 삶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정말 삶아 빨고 삶아서 정말 햇볕에 말린 듯한 이런 느낌이 진짜 완전 예술.
쉽지 않아요.
게다가 요거 보여드려야 되겠다. 제가 건조기 사고 제일 먼저 했던 게 장난감 통에 뒹굴고 있는 100만 개의 인형들을 다 쏟아붓고 팍 팍 팍 팍 뜨거운 확 샤워, 에어 샤워 확 하면서 진짜 이 안에 뭐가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맞아요. 맞아요.
입에 넣을 건데, 물고 빠는데.
물고 빠는데. 그리고 심지어 쿠션이나 베개솜 같은 거 자주 못 빠는 것들.
왜?
그런 거 한번 돌려보세요. 기가 막혀요.
이불 못 빨잖아요, 제대로. 못 널잖아요. 근데 진짜 기가 막히게. 근데 먼지를 보시면 또 한 번 깜놀. 어느 집이나 한 번만 돌리면 어떤 지경이 되느냐면,
네.
어우,
저 미세하게 떨어지는 거 보세요.
이거 가루 머리카락, 보풀, 먼지, 이거 우리 아이 수면 옷에, 바지에, 손수건에, 제가 이런 게 있으니까 이런 걸 묻히고 그대로 있다면 여러분 어떠실 것 같아요? 우리가 빨래를 안 한 게 아니에요.
그럼요.
분명 빨래를 돌렸어요.
헹굼 탓을 다 했는데도 저렇게 나오니까 나오는 거예요.
네! 기겁을 할 노릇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39년 동안 이것저것 뭐 자잘하게 혼수 준비하면서도 이것저것 샀지만 지금까지 샀던 가전제품 중에 최고로 마음에 드는 거는 건조기예요.
그럼요.
같은 수건입니다. 얘는 빨고 자연건조, 얘는 빨고 삼성 건조기에 들어갔다 나온 아이예요.
네.
폭탁 폭탁 폭신폭신 이걸로 머리 닦으시는 거예요. 이거 한 장 쓰면 충분할 것 같죠?
똑같은 수건이에요. 맞아요.
네.
자연 건조와 그냥 건조기에 말렸을 뿐인데 저렇게 차이가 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삼성 건조기 사야 되는데 나 어디서 사야 될까?
한 올 한 올 살아서. 제일 걱정이실 거예요.
그리고 삼성 아닌 다른 건조기 비교하셔도 좋아요.
맞아요.
제가 오늘 조건이 너무 좋고 특히 삼성이 너무 잘 만들다 보니까 비교하면 할수록 마음이 쏠리더라고요. 가격도 비교하면 비교할수록 오늘 140 얼마, 130 얼마여도 괜찮죠? 100만? 100, 108, 110 얼마 아니야?
108만 원. 그러니까 입에 안 붙으실 정도의 가격인 거예요, 이게.
100. 어색해. 그 가격에 좋은 제습이니까 야 이런 소재 넣어도 돼?
네.
린넨 넣어도 돼? 됩니다. 에어워시로 곰돌이 인형 팍팍팍.
이불 팍팍팍. 저 패딩 넣었는데 너무 좋던데요?
맞아요. 그리고 남편 뭐 코트나 자켓 같은 것들도 그냥 따뜻한 공기로 깔끔하게 케어해 드릴 거예요.
네, 네. 도어가 양방향이라고도.
네, 왼쪽 오른쪽 상관없어요.
예.
그러니까 공간에 부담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섬세하게 신경을 써주셨을까. 게다가 TV 데이터 홈쇼핑 어디를 뒤져보시더라도 용량 진짜 만족하실 겁니다. 대용량 9kg고요.
네.
여러분 고민되실 겁니다. 오랫동안 고민하셨을 거예요. 건조기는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 많은 먼지, 가루, 머리카락 다 묻히고 우리가 살았단 말이에요. 100% 취소 환불 가능하니까 일단 팍팍팍 돌려보시고 팍팍팍 느낌 비교해보시고 고객들의 이야기도 한번 살펴보시면서 아, 한번 해봐, 마라, 비교해봐, 천천히 고민하셔도 좋아요.
네. 맞아요.
근데 비교할수록 삼성 진짜 잘 만들었구나.
네.
왜 이렇게 리모컨까지 챙겨주는 거 저 거의 못 봤어요.
맞아요. 그래서 진짜 거실에 좀 멀리 설치하셔도 괜찮고요. 세탁기 위에 높은 곳에 올리셔도 리모컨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게 편안하게 틱 누르면 지가 알아서 돌려주니까 정말 야, 이런 섬세함까지 있는 브랜드가 삼성이구나. 비교하면 비교할수록 만족하실 겁니다. 여러분 그 많은 먼지, 보풀 그대로 끌어안고 사시지 마시고요. 그냥 넣어주세요. 빨래하고 넣으면 자기가 알아서 탁탁탁탁 개운하게 건조시켜 드릴게요. 비교해 보세요.
Someday, when I'm awfully low, when the world is cold, I will feel a glow just thinking of you and the way you look tonight.
용량이 크니까 일단 한번 돌려가지고 후루룩 넣으면 되고 이불이 들어가요.
맞아요.
이불에 얼마나 더러운 게 많은지 아세요? <laughs> 정말 이거를 현미경으로 봤으면 기겁할 거야.
진짜 털기 전까지 모르셨을 거예요.
진짜 기겁할 거야. 이 많은 각질에 이 많은 먼지에 머리카락에서도 나오죠. 발에서도 나오죠.
<laughs>
<gasps> 이불 한번 돌려도 이 정도 나와요.
맞아요. 이불 털기 기능이 있으니까 딱 터신 다음에 올인원 필터 한번 딱 보시잖아요. 이걸 여태까지 내가 덮고 잤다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았을까? 그러니까 옛날에는 우리 엄마들이 지혜로웠죠. 볕 좋은 날에 일광소독 하면서 마당에서 탁탁탁 방맹이로.
아우, 근데 사실 그것도 일이었잖아요.
오! 근데 그렇게 하셨단 말이에요. 왜? 햇볕에다가 포숑포숑하게 말려야 되니까. 근데 지금 베란다 확장해가지고 햇볕 어디 있어요? 없어요. 베란다 없어요.
맞아요.
게다가 이불 어디서 넌다고 탈탈탈 털면 밑에 집에서 뭐라 뭐라 해요.
<laughs> 맞아요.
위험하기도 하고. 세상에 이렇게 포숑포숑하게 일광소독하듯이 사계절 먼지 걱정 전혀 없더라고요. 뽀숑하게 말려드리는데 전 구매 고객들께 돌체구스토 커피 머신 세트 챙겨드릴게요. 선택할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답답해. 아이고 머리야. 그러니까 비 오니까 빨래 못 돌리죠?
맞아요.
눈 오니까 언니가 또 실내에서 돌려요? 그럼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 실내에 빨래 널어도 이게 먼지, 무슨 세제를 깨끗하게 빼야 되는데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 이거 되나 싶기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루 종일 꽃가루 날리죠. 꿉꿉한 장마철 안 마르죠. 미세먼지에 황사에 추우니까 빨래 얼어버리죠. 그럼 엄마가 집에 오면 녹초가 되는데 이거를 또 오늘 또 못 돌리면 언제 돌려? 어떻게 주말에 몰아서 돌려야 돼? 아니요. 그냥 돌리면 돼요.
맞아요.
원하는 날 돌리시면 되는데 진짜 여러분 이게요.
네.
가격이 제가 왜 여기다가 종이를 붙여달라고 했냐면 상식선에서 삼성이면 삼성이 아니라 다른 땡땡이어도 대용량의 그 건조기 가격이 100만 원 넘어가요.
<laughs> 음.
그래서 저는 140 얼마도 보고 할인수 130 얼마도 많이 본 것 같아요.
음.
그럼 오늘 가격이 얼마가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맞아요.
얼마일까요? 100? 빵! 108만 원.
속 시원하게.
그러니까 가운데 시원하게 저희가 지워드렸어요.
네.
처음부터 이 가격 아니었어요. SK스토어에서 조율하고 협상해서 정말 시원한 가격에 맞춰드리는 거고 또 한 가지 선물, 저희 커피 머신 세트 14만 9천 원에 판매 중인데 이것도 드릴 거고요.
네.
무이자가 36개월 편안하게 나눠내실 수 있도록 늘려드립니다. 3만 얼마, 3만 4천 원 이 정도면 여러분 그동안 가사 노동에 빨래에 널고 새벽에 늦게 들어오면 뭐 어떻게 못해요. 비 오면 못해요. 묵혀요. 빨래 못 돌려.
남편한테 좀 왜 안 돌렸냐 막.
자기가 좀 걷지 널지 비 오는데 왜 빨래를 안 널어서 난리가 나요. 여러분 근데요 정말 제가 쓰면서 39년 제 인생에 샀던 가전제품 중에 얘가 최고구나.
네.
어떻게 이렇게 뽀숑뽀숑하게 계절 상관없죠, 날씨 상관없죠, 시간 상관없죠. 돌리고 싶을 때 빨래 돌린 다음에 집어넣으면 끝!
그럼요. 그게 너무 좋아요.
근데 또 한 가지 삼성 기가 막힌 게 뭔 줄 아세요? 집집마다 다용도실 문 방향도 다를 거고 위치가 다를 텐데 한 방향으로만 열리면 설치 못 하잖아요.
그쵸. 그럼요. 맞아요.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왼쪽, 오른쪽 원하시는 양방향으로 도어를 덜어드리니까 진짜 뭐, 이거 여기 벽에 있어서 이거 공간 안 나올 것 같은데 설치 못 하겠어요.
네.
그러면 얘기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왼쪽에 달면 되지. 그럼 오른쪽에 달면 확.
바꿔 달아드릴게요.
게다가 먼지가 좀 많아야죠. 제가 나 진짜 이거 없었으면 어쩔 뻔해서 싶어요. 딱 꺼냈을 때 뜨끈뜨끈 따끈따끈 기분 너무 좋고 너무 좋고요.
너무 좋죠. 맞아요.
이 사이에 섬유 사이사이에 있었던 칸질칸질칸질칸질했던 그 먼지들 진짜 기가 막히게 딱 빠지고 애들 옷에 이런 거 묻히면 아우 너무 진짜 너무너무 뽀숑뽀숑.
응?
게다가 우리 어그부츠 많이 신잖아요.
맞아요.
털부츠, 양털부츠 이런 거. 이거 냄새 아시죠? <laughs> 빨래 안 돼요. 빨 수 없고 어떻게 처리가 안 되는데 대박.
맞아요. 그리고 비 오는 날 아이들 뭐 실내화나 운동화 젖어오면 사실 그 다음날 바로 신고 나가야 되면 그거 말리는 것도 일이거든요.
맞아요.
건조기 한 2시간 정도만 딱 건조하면 그 다음날 바로 신겨서 보낼 수 있으니까 그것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건조기가 확실히 다르죠. 제가 정말 이 먼지를 보고 기절할게요. 이거는 건조기 안 써보신 분들은 이 느낌 절대 알 수 없어요. 제가 쓰면서 완전 기절 초포. 각질이야 비듬이야 이게 대체 뭐야. 아니 이거 여러분 어디서 긁어 모은 게 아니라 쓰레받이로 어디 방바닥 쓴 게 아니라요. 이거 진짜 대박 아니에요?
그러니까 헹굼과 탈수를 여러 번 하시고 탈탈 털었던 빨래가 한 번 건조기를 거쳤을 뿐인데 이 정도의 상황이 펼쳐지는 거예요.
네. 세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먼지의 느낌이냐면 우리 이사 갈 때 장롱 걷어내면 그 밑에 있는 애들 있죠. 딱 그 스타일.
맞아요.
아니 어떻게 내가 빨래를 돌렸는데도 불구하고 이 지경에 아니 이 정도의 먼지가 나올 수 있어. 허걱 허걱 허걱. 아, 일어나야 되겠다.
진짜 건조기는 왜 주부들이 그러시잖아요.
아 정말.
건조기를 쓰기 전과 후로 인생이 나뉜다고. 그 정도로 신세계를 경험하실 거고 인생템이 되실 거예요.
맞아요. 선택할 수 있는 시간 잠깐 드릴게요. 공간은 딱 요 정도.
60cm.
그러니까 60cm 정도예요.
네.
그러니까 약간 살짝 다용도실?
응?
아니면 애들 방, 옷방, 뭐 어디든.
응?
그리고 뭐 뒤에 뚱뚱하게 뭐 많이 튀어나와가지고 뭘 어디에 덜어내고 뭐 여기 옆에 코드에 여기 옆에 뭘 마련해야 되고 없어요.
없어요. 전기 코드만 꽂으면 돼요.
없어요. 어디든지 편안하게 설치 가능하니까 너무 좋았고 오늘 가격 지금 다시 한 번 더 자막에 고지가 되고 있네요, 여러분.
네.
가격은 사실 비교하셔야죠.
그럼요.
가전제품이고 삼성이다 보니까 아, 어느 정도의 수준에 어느 정도 가격대는 있겠다라고 생각들을 하세요. 근데 오늘 SK스토어에서는 모든 할인 적용하시면 화이트의 경우 108만 원, 108만 원까지 내려가니까 너무 만만하게 인생템 건조기 우리 집 안으로 들여놓으실 수 있어요.
Let's go.
Yes, sir. Haha.
We're back again with 이문세.
That's right. Fresh collaboration.
2008.
It's Big Bang. Yeah, bust it.
그댄 아시나요? 있잖아요. 그대가 너무 그리워요. 고개 숙여 눈물 훔쳐요. 당신의 이름을 불러요.
꼭 그렇게 날 남겨두고 떠나가야만 했는지.
너만 생각하면 머리 아파. 독하디 독한 술 같아.
술뿐이겠어 병이지 매일 알아놓으면 본인지 내일이면 또 잠깐 잊었다가 또 모레쯤이면 생각나겠지만 그래도 어떡해 아직 내 사랑 유효한데 돌아올 거라고 믿는데 난 너만 기다리는데 너를 사랑해. I love you girl. 이 세상은 너뿐이야.
정말 이제는 필수예요.
필수죠, 대세.
결혼하면서 다른 건 몰라. 나 쓰던 냉장고 들고 와도 돼. 자취 때 남편이 쓰던 거 그냥 가지고 와도 돼. 근데 건조기는 사야 돼.
그렇죠.
이게요, 좁은 집이면 좁은 집일수록 더 좋더라고요.
맞아요.
베란다 없어가지고 이거 어디다 뭘 해야 돼. 이런 집일수록 더 좋아요.
맞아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통풍 잘 안 되는 집은 빨래 널어도 잘 안 마르고요. 널 자리도 없고요.
냄새 꿉꿉하고요.
요즘 뭐 아파트 전세값이 그 보통입니까?
아니, 이렇게 날이 추울 때 청바지나 이불 한번 빨면 며칠을 나와 있잖아요.
아니 정말 진짜로 그래요. 안 그래도 넓은 집에 이사 가고 싶지만 그걸 모아가지고 여보 적금을 어떻게 해서 참 참 참 어려워요. 사는 동안 행복하고 효율적으로 깨끗하게, 그게 중요해요.
깨끗하게.
비 와서 운동화 젖잖아요. 애들 발 냄새, 아 정말 이거 한 번만 깨끗하게 건조하잖아요. 비 온 날에도, 비 온 날에 묘한 냄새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비 온 날에 그 묘한 냄새가 확 사라져요. 가격 대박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려고 알아보신 분들은 아 그래도 아무리 깎아서 사더라도 130 얼마나 140 얼마 누구나 상식선에서. 근데 오늘 모든 할인 적용받으면 웬일이야.
너무 예쁜 가격이죠.
너무 착한 가격이네 진짜.
그러니까 저 가격이 맞아라고 낯설게 생각할 수 있는 가격이에요.
화이트 읽어드릴게요. 100 빵, 108만 원. 중간에 빵이에요, 빵. 그러니까 저희가 진짜 오늘만큼 자신 있게 저희 가격만으로도 자신 있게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무이자로 나눠내시면 한 달에 34,000원대, 뭐 31,000 얼마 이 정도면 그동안 고생하고 빨래 돌리느라고 너느라고 비 오면 안 말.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는 행복해지실 겁니다. 전 구매 고객들 돌체 구스토 커피 세트, 머신 세트 저희 이거 챙겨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Every morning as I go walking by, I feel you looking. That's why I take my time. Oh, oh, yeah, yeah. Talk to me. Why won't you talk to me? Can't you see I'm burning up when you look like that, and I'm looking right back. Why don't you talk to me? Walk with me, baby.
When he's singing his song, while all the young girls sigh. And we'll be wearing those things that make a grown man cry. Oh, oh yeah, I can see.